핸드 블렌더의 무선 혁명, 레드몬드 무선 매직 블렌더. 무거운 믹서기, 걸리적거리는 선, 이제는 무선이다. 무선이라 아무데나 놓고 바로바로. 선에 제약 없이, 공간 제약 없이, 강력 파워 모터와 고강도 회오리 칼날이 순식간에 어떤 용기든 넣고 돌리면 끝! 용기 불문, 얼음에도 끓는 죽에도 냉온 불문, 편리하게 싹싹싹! 용기만 바꿔주면 무선 다지기로 일일이 다질 필요 없이 많은 양의 마늘도 순식간에 무선 반죽기로도 변신! 계란 불기부터 우유 넣어 반죽까지 홈 베이킹이 뚝딱! 무선 거품기로도 금세 거품이 풍성하게 집에서 즐기는 홈 카페. 용도에 따라 착착착착! 무선 블렌더에 무선 다지기, 무선 반죽기, 무선 거품기까지 네 가지 기능을 하나로 획기적 무선 매직 블렌더.
아니, 선이 없어요, 선이.
선이 없어요.
네, 완전 무선입니다.
무선이니까 선에 제약 없이 그냥 아무데나 놓고 청포도, 키위, 여기에다 심지어 얼음까지 넣은 다음 자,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끝!
선이 없으니까 힘이 약하지 않을까? 천만에요.
얼음까지 그냥 싹 다 갈리는 거 보세요.
생과일 주스가 바로바로 신선하게.
김치 담그실 때도 따로 통이 필요 없어요.
네.
그냥 김치통에다가 재료 다 넣고 바로 작동!
이야, 이것저것 통을 꺼낼 필요가 없네요. 김치 양념을 이렇게 간단히 끝내요?
네, 여기다 무 넣고 버무리면 바로 깍두기!
이대로 그냥 보관하시면 됩니다. 뭐 설거지거리도 없어요. 그냥 물에다가 몇 번 넣고 휙 돌려만 주면 끝! 보세요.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 오일, 계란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그냥 돌려만 주면 엄마표 마요네즈!
와, 이거 정말 너무 신기해요.
자, 이렇게 쫀쫀하고 신선한 마요네즈도 뚝딱!
오! 이야.
무겁고 번잡한 선 짧기까지 이제는 무선이다. 무선이라 아무데나 놓고 편리하게. 보세요, 이 강력한 회오리 힘! 강력 파워 모터와 고강도 회오리 칼날이 뭐든 다 놓고 한 번에 싹! 갈비 양념도 초간편! 각종 과일도 바로바로 신선한 생과일 주스! 끓는 죽에도 바로 냉온 불문! 힘든 이유식도 간편하게! 용기 불문! 어디든 오케이! 그대로 외출도 오케이! 재료 불문! 싹싹싹! 김치 양념도 김치통에 바로 해서 보관도 편리! 잘 풀리지 않는 미숫가루도 샥! 오일에 계란 넣어 홈메이드 마요네즈! 고소한 맛이 일품!
용기만 바꿔주면 무선 다지기로 일일이 다지기 힘든 볶음밥 재료도 야채 따로 다질 거 없이 계란말이도 한 번에, 마늘 다지기도 순식간에 다져두고 편리하게, 힘든 반죽도 너무 쉽게, 질긴 생고기도 몇 초면 뚝딱. 간편 요리, 무선 반죽기로도 변신. 계란 풀기부터 반죽까지 바로바로 홈 베이킹이 뚝딱. 무선 거품기로도 금세 거품이 풍성하게 집에서 즐기는 홈 카페. 무선 블렌더에 무선 다지기, 무선 반죽기, 무선 거품기까지 네 가지 기능을 하나로. 인체공학적 슬림 디자인으로 한 손에 착! 1, 2, 3단 파워 조절, 배터리 잔량도 한눈에, 안 쓸 땐 안전 잠금까지 쓱 갈고 돌리면 간편 세척까지. 위생적 스테인리스 슬림형이라 자리 차지 않고 착! 무선의 자유, 바로바로 척척. 무선 매직 블렌더, 무선 본체, 핸드 블렌더, 투명 용기, 충전 케이블까지. 오늘 무선 매직 블렌더를 사시면 다지기, 반죽기, 거품기까지 다 무선으로 특별 구성. 이 모두를 19만 9,900원에서 10만원 뚝 잘라 단 99,900원. 요리가 편해지는 초경량 무선 매직 블렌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복잡하게 선 꽂아, 뭐 짧아. 아니요, 완전 무선입니다.
완전 무선이라 진짜 편한데요. 자, 이거 호박떡이 보이시죠? 자, 끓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셔도 돼요. 왜?
와, 세상에 뭐 힘들게 저어줄 필요가 없네요.
스타일이잖아요. 아, 금방 이렇게.
다지기 용기와 전용 칼날도 드리잖아요.
자, 야채 밀가루를 한 번에 넣고 짠! 이렇게 돌려만 주면 다지면서 반죽까지 동시에 이렇게 쉽게 뚝딱!
뚝딱! 게다가요, 오늘 사시면 블렌더에 다지기 따로 드리죠. 여기에 반죽기, 거품기까지 다 드립니다.
더구나 이게 전부 무선이잖아요.
그렇죠.
아니, 무선 다지기만 해도 가격이 얼만데.
네, 이렇게 다 드리는데 이 가격 맞습니다. 얼른 가져가세요.
무선으로 사길 진짜 잘했어요. 너무 편해서 수시로 쓰게 돼요.
큰 믹서기 꺼낼 필요 없어요. 마늘도 갈고 고기도 다지고 반죽도 하고 주스도 만들고 이걸로 다 해요.
핸드 블렌더의 무선 혁명, 레드몬드 무선 매직 블렌더. 무거운 믹서기, 걸리적거리는 선, 이제는 무선이다. 무선이라 아무데나 놓고 바로바로. 선에 제약 없이, 공간 제약 없이, 강력 파워 모터와 고강도 회오리 칼날이 순식간에 편리하게 싹싹싹. 용도에 따라 착착착착.
무선 블렌더에 무선 다지기, 무선 반죽기, 무선 거품기까지 네 가지 기능을 하나로 획기적 무선 매직 블렌더.
일일이 큰 믹서기 안 꺼내도 갈고 다지고 주스까지 못하는 게 없어요.
무선인데다 자리 차지도 안 하고 간단히 먹기 정말 편해요.
선이 있는 그냥 일반 핸드 블렌더가 아닙니다. 선이 없어 더 편리한 무선 블렌더예요.
그뿐인가요? 지금 주문하시면 블렌더에 다지기도 따로 드리죠. 여기에 반죽기에 거품기까지 이 모두를요.
예.
서로 다 가져가실 찬스입니다.
이게 전부 무선이라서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근데 이걸 다 이 가격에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핸드 블렌더의 무선 혁명. 손에 제약 없이, 공간 제약 없이, 용기 불문, 냉온 불문, 재료 불문, 곁에 두고 바로바로 온갖 요리를 척척. 용도에 따라 착착착착. 무선 블렌더에 무선 다지기, 무선 반죽기, 무선 거품기까지 네 가지 기능을 하나로 무선의 자유, 바로바로 척척. 무선 매직 블렌더, 무선 본체, 핸드 블렌더, 투명 용기, 충전 케이블까지. 오늘 무선 매직 블렌더를 사시면 다지기, 반죽기, 거품기까지 다 무선으로 특별 구성. 이 모두를 199,900원에서 10만원 뚝 잘라 단 99,900원. 요리가 편해지는 초경량 무선 매직 블렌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